네, 오늘 시승기 하나 찍어야 되는데 뭐 찍을까요?
아, 오늘 X3 20i?
아, 좋죠. 안 그래도 지금 구매하기 딱 좋은 시기니까 프로모션도 좀 올라왔고 x3 한번 가시죠.
x3 한번 가시죠. 민수대리 오늘 시승차 뭐죠?
오늘 x3 20i M 패키지입니다. x3 20i 시승기 Let's go!
Let's go! Let's go!
<laughs> 안녕하십니까. BMW 코오롱모터스 의정부지점 서민수 대리입니다.
김영권 대리입니다.
오늘은 x3 20i M 패키지 모델을 시승하기로 했는데요. 일단 이 차량 이제 금액 같은 경우는 7,340만 원이고 마력은 184마력에 29토크 정도 나오고 있습니다. 그로 인해 제로백은 8초대로 이제 나오고 있는데, 과연 이 엔진이 이 x3 차량이랑 좀 괜찮은지 한번 달려보겠습니다. 일단 지금 주행하고 있는데 제가 얼마 전에 제주도 가서 일부러 제네시스 GV70을 조금 타봤거든요. 지금 확실히 느껴지는 게 이 미션이랑 엔진의 궁합이 되게 좋습니다, BMW는. 왜냐하면 제가 제네시스를 깔려고 하는 건 아닌데 정말 초반에 가속했을 때 미션이 약간 바보처럼 덜컥거리는 느낌 받았거든요. 근데 BMW는 확실히 조속이나 고속에서 미션의 충격감이 거의 없고 되게 부드러워요. 이런 게 정말 기술력 차이가 있을 것 같긴 하고, 일단 BMW는 fun driving이니까 아무래도 주행감이 되게 좋아요, 진짜. 김영권 대리님, 혹시 지금 한 10분 정도 지금 저희 시승하고 있잖아요.
네. 네네.
근데 뒷좌석 승차감은 좀 어떠세요?
물론 저도 항상 고객님들한테 말씀드리는 게 세단만큼은 아니지만 SUV 안에서는 승차감이 정말 좋은 편이거든요.
그렇죠.
그러니까 아까 서민수 SC 분이 얘기하신 것처럼 저는 최근에 제주도에서 산타페 신형을 렌트를 해봤는데 4박 5일 동안 이 승차감은 아니었던 것 같아요.
맞아요.
그러니까 물론 소프트하고 이런 부분이 있긴 하지만 이제 고속주행이나 아니면 요철주행이나 이런 걸 했을 때 제가 느끼는 승차감은 아무래도 BMW 훨씬 더 나은 것 같아요.
맞아요. 저도 이제 가끔 이제 국산차를 한 번씩 타는데 저는 정말 와닿는 게 이 미션 체결, 이 변속 충격감이 되게 많이 느껴지거든요.
그렇죠. 맞아요.
국산차 같은 경우는 정말 저속에서 출발할 때 약간 덜컥거리고 뭐 내리막길에서는 약간 과부하 걸리는 같은 이런 소리가 들리는데 BMW 이 ZF 8단 미션은 그런 게 전혀 없어요.
맞아요.
아마 저랑 똑같이 공감하실 텐데 이거는 그런 부분이 정말 184마력이지만 차가 잘 나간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것 같아요, 정말.
그리고 되게 부드러워요. 주행감 자체가.
맞아요.
20i 엔진은 정말 추천해드려요. 뭐 x3 20i 뿐만 아니고 320i, 520i 뭐 등등.
맞죠. 그리고 일단 x3 장점이 또 등받이도 조절되는데, 네.
잘 안 보이실 수 있는데 저희 SUV 라인업 중에서는 reclining 각도가 거의 최고로 높여진다고 보시면 되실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게 물론 누워서 가는 게 안전하진 않아요. 안전상에는 문제가 생기긴 하지만 사실 편하기는 해요.
그렇긴 하죠. 예.
요 포지션 자체가.
맞죠. 예.
근데 또 장거리 주행하시면 이게 단점이 될 수도 있다.
전반적으로 X3는 정말 패밀리카로 쓸 수 있는 차에 있는 것 같아요. 왜냐면 뒷좌석도 넓고 여기 이제 파노라마 선루프도 되게 넓게 개방감이 있고, 그 다음에 요즘 이제 추세가 또 기어봉이 없잖아요.
맞아요. 네. 네. 맞아요.
근데 기어봉을 찾는 고객님들이 꼭 있어요.
맞아요. 맞아요.
근데 아직 X3는 이렇게 잡을 수 있다, 이런 부분도 되게 좋은 것 같고, 그리고 뒷자리에도 에어컨 달려있죠, 대리님?
<laughs> 네, 맞아요. 네, 3존 에어컨이고요. 뒷좌석에도 온도 조절이 각기 가능합니다. 이런 장점도 있고, 선블라인드 이런 것도 기본적인 옵션으로 들어가 있고요.
좋네요. 그쵸. 아기 있는 집은 이제 아무래도 선블라인드 저거 되게 중요하게 생각하거든요.
맞아요. 저도 아이를 키우는 입장에서 아니면 이 커튼을 달아야 되거나 뽁뽁이를 설치해야 되거나 어떤 걸 하긴 해야 되는데, 이거 자체가 애프터마켓에서는 거의 불가능한 작업이거든요.
아, 그쵸. 맞아요. 네. 그쵸.
그리고 파노라마 선루프도 마찬가지로 아이들이 되게 좋아하죠.
X3 차량은 되게 이런 기본기에 되게 충실한 것 같고, 사실 외관적인 디자인은 만족도가 엄청 높다고 보거든요, 완성도가.
네.
이런 외관 디자인은 정말 BMW의 고유의 아이덴티티를 살리면서 세련되고 정말 약간 멋스럽게 디자인이 되어 있어요.
맞아요.
그래서 이제 SUV를 살 것 같으면 X3나 X4를 많이 고민할 것 같긴 해요, 사실.
서민수 SC님, 실내가 굉장히 좀 편안하고 직관적이라고 좋다고 하셨는데 실내 설명 한번 해주세요.
이제 BMW가 요즘 이제 커브드 디스플레이로 나오면서 이런 물리적 버튼이 없어요.
예.
그래서 이제 다 디스플레이 들어가서 뭐 에어컨도 켜고 방향 조절도 해야 되는데, 지금 얘는 물리적 버튼이 이렇게 직관적으로 나와 있어서 되게 이런 걸 원하시는 고객님도 있거든요. 아직 이런 게 살아있는 게 되게 편리하고 되게 직관적이고, 그리고 되게 심플해요. 일단 미니멀리즘하게. 아무래도 요즘은 뭐 애플 카플레이, 안드로이드 오토를 많이 선호하시는데 무선으로 지원도 하고 있기 때문에 이런 것도 차량 이용하면서 되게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것 같아요.
기어봉도 있어서 편하다고 했는데 저도 이거 동감하거든요.
맞아요. 이게 왜냐하면 손이 어디 있을지 지금 어색해요, 만약에 이거 없으면. 근데 지금 이 기어봉이 있다 보니까 한 손은 여기 놔두고 한 손은 핸들 잡을 때 아무래도 멋스럽죠, 아무래도 이런 게 운행할 때. <laughs>
대리님, 그러면은 그 멋스럽게 운전하는 게 어떤 방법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 또 BMW 스포츠 모드 한번 달리고 미션 딱 제끼고 와, 플러스 밟았을 때 이 가속감, 아, 정말 죽여줍니다.
예.
이게 184마력 맞나요? <laughs> 옆에 탔을 때 느낌 어떠세요?
저는 지금 몸이 가누지를 못해가지고 카메라가 너무 흔들리니까 컴포트로 좀 부탁드릴게요.
아, 알겠습니다. 184마력인데 차 좋다 이거. 차 잘 나간다 진짜. 와, 역시 이게 BMW야.
아, BMW는 진짜 제가 최근에 제네시스 타봐서 알겠는데 이게 진짜 차가 다른 것 같아요, 진짜. 아, 이게 어떻게 이렇게 스무스하게 나가지? 이제 오르막도 한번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와, 확실히 오르막길에서도 되게 부드럽게 가속합니다. 타 브랜드 차 탔을 때 오르막길 갔을 때 미션이 조금 왔다갔다 그랬거든요. 근데 BMW는 정말 딱딱딱 끊어지면서 되게 편안하게 스무스하게 잘 나가요. 이런 부분이 또 승차감을 플러스 해준 요인이거든요.
BMW 미션이 ZF사의 8단 스텝트로닉이잖아요.
네, 맞아요.
미션계 에르메스예요. 굉장히 보물이고 굉장히 좀 명품.
진짜
그래서 이 미션을 따라올 미션은 없다고 생각하고요.
맞아요.
사실 경쟁 브랜드 뭐 MB도 마찬가지지만 자체적으로 미션을 생산해 냈는데, 이 영상 보시는 분들 직접 시승해 보시면 아시겠지만 BMW의 이 직결감을 못 쫓아와요.
맞아요. 저도 정말 많은 시승 해보면 특히 벤츠를 타고 BMW 시승하실 때 미션이 괜찮네 이런 얘기 정말 많이 해요. 이건 아마 벤츠 지금 타고 계신 오너분들이 이 동영상을 보고 있을 때 아마 저랑 똑같이 공감하실 거예요.
전 벤츠도 굉장히 고급스럽다고 생각하는데 그 부분은 어떻게 생각하세요?
벤츠도 나름 사실은 되게 세련되고 이미지가 되게 멋스럽잖아요. 아무래도 고급스럽고 그런 부분에서 되게 칭찬해야 될 브랜드고, 하지만 BMW는 차량의 본질에 대한 주행 성능을 잘 만들고 있다, 그런 걸 전 표현하고 싶습니다. 오늘 좀 이상하게 말이 좀 잘 나오네요.
이 차가 20i 차량이잖아요. 이 차의 다른 라인업은 어떤 게 있나요?
맞습니다. 20D 디젤, 그 다음에 302 플러그인 하이브리드, 그 다음에 6기통인 M40i, 그 다음에 X3M 컴페티션 라인업이 구성되어 있고, 고객님 니즈에 맞게 경제적인 거 원한다, 그럼 하이브리드, 좀 빠른 걸 원한다, M40i 더 원한다, 그러면 컴페티션까지 있기 때문에 다양한 라인업으로 고객님 니즈에 맞게 선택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내 판매되는 미들 사이즈 SUV 중에 가장 많은 라인업으로 알고 있는데 이게 맞죠?
맞습니다. 그리고 작년에도 판매량을 거의 1등 했죠.
네.
일단 그 판매량이 이 차량에 아무래도 좋은 점을 보여주고 있다 라고 볼 수 있고요. 일단 x3, 뭐 X4 이 급에서는 정말 1등입니다. 정말 제가 생각하기에도.
판매량이 정답이라고 저도 생각을 하고요.
네.
X3 한 개 판매량만 하더라도 경쟁사의 이제 뭐 쿠페형 라인업 판매량을 다 합쳐도 X3 한 대의 판매량보다 못 되는 게 현실이더라고요.
그렇죠. 맞아요. 그리고 X3가 원래 이런 높은 금액 차들은 아무래도 가심비라고 부르는 게 맞지만 이 정도 금액의 가성비 되게 좋아요. 그리고 X3가 지금 왜 구매하기 좋냐면 예전에는 할인이 거의 없었어요. 근데 지금은 프로모션이 어느 정도 올라왔기 때문에 지금 구매하기 딱 좋은 찬스인 것 같아요.
이 차가 ACI가 된 지 좀 됐지만은 ACI 되니까 너무 예뻐졌어요. 예전에 사실 못생겼다고 생각했거든요.
사실 저도 그 부분에 되게 공감을 하는데, 사실 외관 디자인이 지금 L자형 LED 램프로 바뀌었잖아요. 훨씬 더 멋있고 세련돼 보여요. 그 뒤에 램프도 약간 블랙 베젤도 들어가면서 3D 타입으로 튀어나와 있는 디자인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차가 더 커 보이고 중형급인데 대형급처럼 보이기도 합니다.
맞습니다.
네.
그래가지고 3D tail lamp도 적용을 했고 블랙 베젤도 들어갔는데 사실 이게 단가가 굉장히 비싼 아이템이에요, 자동차에서는.
맞아요. 네.
그래가지고 정말 아끼지 않았다. 뭐 실내 소재들도 지금 보면은 좌우에 가죽으로 마감도 많이 되어 있고 곳곳에 가죽이 쓰여져 있고 카페트도 높게 올라와 있는데, 국산 경쟁 브랜드 같은 경우에는 우레탄으로 마감이 되거나 심지어는 플라스틱까지 마감이 되는 경우들이 있어요. 차량 가격이 비슷한데도.
그렇죠. 이런 데 보시면 다 스티치로 다 되어 있고, 이런 대시보드 위에도 스티치로 되어 있고 가죽으로 다 감싸주고 있습니다.
네.
이런 부분 하나하나가 되게 BMW 아무래도 잘하고 있는 부분이고, 이런 가죽의 핸들 가운데도 스티치로 이렇게 가죽으로 되어 있어요. X3는 지금 이렇게 원가 저렴 거의 없게 되어 있기 때문에 아무래도 실내에서 보여지는 이런 따뜻한 분위기, 이런 건 되게 만족도가 좋을 것 같습니다.
이 골목길로 들어가시는 건데 이 골목이 지금 굉장히 좁아요.
네.
운전할 때 불편하진 않으세요?
SUV니까 이게 시야가 좋잖아요.
네.
그래서 사실 이런 좁은 골목길 와도 되게 편한 것 같아요, 저는요. 네, 크게 볼 수 있으니까 그런 게 또 장점이네요.
그 차량 폭도 중형 사이즈다 보니까 막 크게 어려움은 없고, 운전이 조금 미숙하신 분들도 말씀하신 대로 시야 확보가 충분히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좀 편안하게 이런 골목길들도 잘 다닐 수 있는 것 같습니다.
맞아요. 네, 맞습니다.
김영권 SC님, 뒷좌석 지금 위주로 타고 오셨잖아요.
네. 네.
이 차의 뭐 이런 승차감, 뭐 주행 성능, 20i지만 굉장히 다이나믹함, 그리고 간결한 일렬 옵션들, 그 다양한 편의사양 다 나왔어요.
네. 네.
근데 다 나왔어요.
<laughs> 다 나왔네요. <laughs> 네.
그럼 뒷좌석에서는 뭘 할 말이 있겠느냐 싶겠지만은 사실 저는 뒷좌석 승차감도 굉장히 중요하다고 생각이 되거든요.
네. 그럼요. 네. 패밀리카로 보시니까.
맞습니다. 그래서 제가 BMW의 좀 다이나믹한 차량들을 뒷좌석을 타면은 뒤에가 굉장히 불편하고 사실 조금 울렁거릴 때도 있어요. 왜냐? 운전자가 차가 운전이 재밌으니까 좀 어떻게 보면은 다이나믹하게 해요. 그러다 보니까 뒷좌석에서는 약간 좀 불편을 토로할 수 있는데, 그거는 아무래도 혈기왕성한 이런 서민수 SC 같은 분들이 좀 많이 하는 행동인 것 같고, <laughs> 또 이제 김영권 SC님께서는 조금 더 서민수 SC님보다 인생의 선배로서 조금 아이도 있고 편안한 주행을 하시잖아요.
그렇죠. 네. 네. 그렇죠. <laughs> 네. 네.
그래서 뒷좌석에 저희가 또 편안하게도 했는데 운전을 좀 잘해봤는데 어떠셨는지 궁금합니다.
네, 맞아요. 네. 지금 30분 정도? 대략 30분 정도 뒷좌석에 타고 이제 주행을 해봤는데 군더더기 없어요. 승차감도 좋고 아까 가속할 때나 아니면은 급가속이나 이런 거 할 때도 전혀 흔들림이나 불편함이 없다고 하면 거짓말이겠지만 크지 않아요. 왜 국내 SUV 수입차 판매량 1등인지 그게 좀 증명하는 부분일 것 같고, 제가 개인적으로 되게 심플한 디자인을 정말 좋아하거든요. 시계, 반지 이런 것도 정말 기본 값으로 <laughs> 이제 구입을 하는데 X3도 마찬가지인 것 같아요. 차량의 모양, 시트 모양이라든지 아니면은 마감이라든지 이런 부분이 진짜 군더더기 없어요. 조잡한 것도 없고 대신해서 뭐 화려한 것도 없고 이런 부분이 모든 소비자로 하여금 판매량 1등을 만든 게 아닌가 약간 그런 생각이 들긴 합니다.
X3가 월드와이드, 특히 북미 지역을 토대로 해서 정말 유례없는 판매량을 보여주고 있다고 해요.
네, 맞아요, 맞아요.
한국에서도 판매량은 어마어마하죠.
맞아요.
말씀하신 것처럼 이 차 같은 경우에는 단점이 사실 잘 안 보여요.
다른 유튜버 분들도 단점은 거의 못 찾으실 거예요.
네, 맞습니다.
네.
이 차가 뭐 정말 고급스러움의 화려함의 극치를 가지고 있는다든지 아니면은 극단적인 편안함, 극단적인 다이나믹 이런 거는 없어요.
맞아요. 그건 아닌 것 같아요.
하지만 그 모든 거를 복합적으로 하이브리드식으로 다 가지고 있어요.
네. 맞아요. 맞아요.
적당하게.
네.
그러다 보니까 1열에서 운전하는 우리 아빠도 만족할 수 있고 그 뒷좌석에 타시는 2열 승객분들, 아이분들 다 만족할 수 있는 최고의 차량인 것 같아요.
아이, 그쵸. 맞아요.
정말 군더더기 없고 네, 핵심만 잘 가지고 있는 최고의 차량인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판매량이 곧 증명을 하는 거겠죠.
맞습니다.
그리고 결정적으로 진짜 조용해요.
네, 맞아요.
진짜 조용해요.
네.
차 지금도 시동이 걸려 있는데 아무 소리가 안 들리거든요.
아까 말씀드린 거 20i 엔진이 개인적으로 정말 좋아하는 엔진이에요. 부드러운데 가속감, 이제 재밌게 운전하실 때는 재밌게 주행이 가능하고 정말 매운내강의 엔진이 아닌가 싶습니다.
서민수 SC님, 오늘 운전해 주시느라 너무 수고 많으셨고, 네, 이 차를 한마디로 한번 표현해 주세요.
너무 재밌게 했습니다. 작은 놈이 강하다 라고 할 수 있겠네요.
무슨 뜻이에요, 그게?
아무래도 엔진이 기본 엔진이잖아요, 사실은. 근데 기본 엔진이어도 사실 나갈 건 다 나가거든요.
예.
힘도 괜찮고 오르막에서 뭐 군더더기 없고, 이 정도면 사실 제일 기본 엔진인데 이 정도 힘은 잘 나온다.
작은 고추가 맵다?
그렇죠. 재밌게 보셨으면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